A팀이 지하철이죠. 아, A팀이 짱깨인가?
A팀이 지하철. 우리는 B팀 운동방 잡아줄게. 야호!
잘 부탁드립니다.
잘
즐겜, 즐겜.
<laughs> 네.
부탁드립니다. 1층. 짱깨 2층 있어요.
2층.
네.
어, 뭐야.
2층 잡았어요, 제가.
네.
기둥 뒤 있어요, 기둥 뒤.
<laughs>
지금 다 잡혔어요. 포인트 들어가면.
와, 너무 좋다. <clears throat>
아니, 거점에 한 명.
어디에요?
거점 핵턴.
나이스.
어디? 잠실인가? 지하철 2층, 지하철 2층. 지하철 2층, 지하철 2층.
오케이, 거점 먹어요. 나이스.
헬트님 오셨습니다.
지하철 2층.
2층. 와, 2층, 2층.
아, 못 잡았다.
와, <laughs> 무서워. 하나 더. 2층 하나 더.
2층.
2층.
후방.
네. 하나 더.
헥스터님.
아, 못 잡았다. 난간에 걸려서 내려와요.
헥스터님 2층 계단. 계단 내려와요. 독립하중.
어우.
어이구.
아, 이제 저기 또 프라자 건물 안에 견제할 텐데, 창문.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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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프라자 창문 P2.
프라자 창문?
택시언더 창문이야. 정면 돌파해야겠네. 많이 졌네.
오른쪽 창문, 네.
오른쪽에서 와요. 파파님 오른쪽.
아, 짱깨 1층에 대장은요?
아이고. 어, 뭐야. 아, 왜 끊겨? 아, 이런 밖에서 폭탄 던지고 총도 쏴.
어이. 피투님 전진 울베. 다시 택시 언덕으로 올라갔어요.
암실 있는데. 암실 왼쪽 밑 구석에 숨어 있어요. 1층. 암실 1층.
이구나. 에이.
암실을, 응.
1층. 아, 네.
아이고, 이렇게 못 잡았어요.
아, 암실 1층
아이고. 테라스 아래 탄차 한 명이요?
지하철 2층.
어? 어디 갔어? 버스?
있을 거예요. 창문 택시 언더.
잠실에서 광장으로 갔어요.
창문 있어요. 창문. 기둥 쪽으로.
아이고. 2층 거점에 2명. 거점 중앙 둘.
네.
아, 연막 때문에 입구가 어딘지가 안 보여.
어? 헥스톤이 어떻게 맞추신 거지? 와.
아, 피투님, 에스컬레이터 1층. 1층 내려가서 오른쪽.
헤이헤이.
피투님.
거점에 둘, 구름다리 하나.
아, 구름다리.
편의점 한 명.
피투님 구름다리요.
아이고.
복도에 하나. 편의점 쪽. 택시 언덕 편의점 앞에.
2층 입구 하나.
거점 자판기 쪽에 헥스톤
넘어갔습니다. 편의점 쪽 넘어갔습니다.
편의점 한 명, 편의점으로 두 명 갔어요.
오피스텔 하나.
거점은 공원이요.
우리 비조인가요?
아이고. 검은차 있어요. 2층 천막도 있어요.
아, 왜 이렇게,
탄창에도 있어요.
진짜,
와, 2층 에스컬레이터.
공원 탄창 포인트 하나.
광장 앞,
천막.
편의점 쪽 갑니다. 편의점 하나, 피투님.
예, 크트레드, 아닌데? 아, 헥스턴님이시구나.
아, <laughs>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해야 되는데?
나무 뒤에, 2층 천막 뒤에.
아, 못 잡았어. 편의점.
아, 예.
나갔어요.
아이고! 편의점에 한 명.
탄창 쪽도 조심.
편의점 여기 컷.
앱스 나가서 왼쪽 천막 한 명 있고요. 오른쪽 천막 2층이요. 어? 아이고. 뭐로?
피투님 창문.
네, 암실 한번 나와가지고 천막 쪽으로 왔어요.
2, 2인,
응, 어디야?
그리고 지금,
아, 울베 바로 앞에 천막 있는데.
2인 3? 2인 3? 맞나요? 2인 3.
<laughs> 나이스.
네, 컷이요? 아우, 앞에, 앞에, 앞에. 올라가서 골목 옆에 째고 있어요.
아, 러버님, 오른쪽, 올라가자마자 언덕길 오른쪽에 있어요.
네. 너무 잘한다. 그쵸?
아, 어떻게
무서워.
아, 못 잡았어.
아, 이거,
지하철 2층 있어요.
김서림 좀.
자비가 없어.
2층 2명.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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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앙 거점이네요.
안녕하세요.
중국집 1층.
지하철 2층 2명.
와, 러버님, 암실 쪽에서 울베 쪽이요? 울베에서 암실 가는 그 계단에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짱깨집 1층.
양계 2층도 있는데.
절대 2층.
암실에 한 명 있어요.
응? 잠깐 나갔다 들어올게요.
아, 이런.
아, 대장님.
거점 투인원.
<laughs>
투인들이요? 그 지하철 1, 2층 계단 사이에 있어요.
뒤에 한번 뒤에.
어, 이프님 오시네요.
뒤.
어디, 아, 안나님 뒤돌아왔어요.
안녕하세요.
그 거점이요. 거점 앞에 빨간 나이스.
못 잡았어요.
빨간.
안나님, 기둥 뒤, 기둥 뒤. 2층 올라가요, 2층.
2층, 2층.
아이고, 고결님 못 잡았어요. 지하철 1층.
어? 어디?
2층. 러버님 있습니다. 중앙 2층.
어? 어디에서 맞은 거야?
아, 대전.
뒤에, 위에서 내려옵니다.
에이.
예.
거점 왔어요?
거점 둘, 거점 둘,
디디, 어,
거점 둘.
한 명 더 있어요? 기둥 밑 어딘가.
아, 프라즈. 사이길. 짱깨 전진 하나 있어요. 짱깨 2층 조심하세요.
거점에 두 명.
짱깨부터 잡아야 돼요.
와, 1층, 아,
옆지당이요.
예.
예, 짱깨 1층에 피투님이요. 전진, 나이스 샷.
나이스.
잡았어요, 피투님.
포인트 지키러 갑시다.
이런 셉셉이 아저씨가.
네.
<laughs>
아,
어, 나이스.
프라자 1층. 흰색 버스 둘이에요. 수류탄 던져라, 수류탄. 암실 탄창 앞에.
파란색 버스 컷.
암실 앞 탄창. 러버는 안 잡혔어요.
아, 천막 아래.
어, 추웠다.
암실 천막 아래.
아, 이거.
1층.
암시청화 1층에서 지금 거점 쪽으로 가요?
2층 컷.
아, 러버님 못 잡아.
기둥 뒤 하나.
지하철 2층도.
아.
중국집 사이길.
아, 못 잡았어요? 사이길?
아하, 러버님. 지하철 2층 러버님 째고 계시고요.
그냥 암실 나갔어야 되는데.
기둥에 한 명, 기둥 한 명 있어요.
아, 사람이 막혔어. 사이길이랑 연막소. 고생
이거 안 되네?
나이스.
와, 왜 거기서
많으셨습니다.
이겼다.
앉아버리냐?
수고요.
네, 수고했습니다. 아, 슬라이딩 안 되네.
와, 형님 엄청 잘했네.